어떻게 하면 땅 주인이 될 수 있나요?
간단합니다. 사고 싶은 땅의 주간 랭킹 일 위가 되면 우선적으로 땅 주인이 될 기회가 주어집니다. 칠백 캐시를 내고 구매하시면 끝. 아주 쉽죠?
땅 주인이 되면 뭐가 좋나요?
땅 주인에게는 많은 혜택이 주어지는데요. 우선 수확 기능. 이게 대박인데 땅을 사자마자 바로 매일 백 캐시를 수확하시게 됩니다. 그리고는 한 시간 간격으로 이십 캐시씩 계속 받으실 수 있어요. 땅이 생겼으니 그 땅의 소산물을 받으시는 거죠. 가지고 있기만 해도 캐시가 쭉쭉쭉 늘어날 거예요. 만약 내 땅이 열 개라면 이백 캐시를 수확하시는 거니까 엄청난 혜택이 될 수 있겠죠? 그리고 내 땅에는 나만의 남김말과 이미지를 등록할 수 있어요. 여기가 바로 내 땅이다 라고 선포할 수 있는 거죠. 마지막으로 다른 구매자가 내 땅에 구매 요청을 할 경우 이를 수락하시면 칠백 캐시를 받고 되팔기도 가능하니까 손해볼 게 없는 장사죠.
아, 저는 지금 랭킹 오 위인데 그럼 저는 일 위가 될 때까지 땅을 못 사나요?
아닙니다. 이 위부터 이십 위까지의 랭커들은 천사백 캐시를 주고 땅 주인에게 땅 구매 요청을 보낼 수 있어요. 땅 주인이 팔겠다고 하면 그때는 여러분이 그 땅의 새로운 주인이 되는 거예요. 아, 구매 요청을 했는데 땅을 못 살 경우에는 요청할 때 사용했던 천사백 캐시는 돌려받게 되니까 구매 요청하는데 주저하실 필요는 없겠죠?
저는 스텝어스를 최근에 처음 시작해서 아무리 걸어도 top rank 이십 안에는 죽어도 못 들어갈 것 같은데요. 그들만의 잔치 아닌가요?
워워, 시작이 늦었으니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마련해 놓은 게 랭킹 최신화입니다. 땅의 주간 랭킹은 일주일마다 최신화되니 처음 가입하신 분들도 충분히 땅의 주인이 될 수 있답니다. 어때요? 한번 해볼 만한 도전 아닌가요? 자, 이상 땅주인 업데이트 큐 앤 에이를 마치는데요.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스텝어스 홈페이지의 실시간 채팅이나 공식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문의주시면 친절하게 설명해드릴게요. 이제 땅 주인이 되어 열심히 걷고 편하게 걸으세요. 스텝어스.